엄마, 친구네 집은 태블릿 하루에 두 시간 해도 된대요. 우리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두 시간? 우리 집 삼십 분 규칙이 너무 엄격한 건가? 친구네 규칙이랑 비교하면 우리 집이 좀 엄격하긴 하네. 어제 잘 참았는데 규칙을 완화해야 하나?
잠깐만요. 친구 집과 비교할 때일수록 우리 집 규칙을 함께 점검할 기회가 필요하죠.
우리 집만 너무 짧게 하는 것 같아요. 더 하고 싶어요.
내 마음 이해해. 그런데 연구들을 보면 스크린 시간을 길게 쓰면 아이 뇌의 자기조절력이 떨어져. 부모가 가장 흔히 스마트폰을 주는 상황은 언제일까요? 바로 아이가 울거나 떼를 쓸 때입니다. 스마트폰을 건네면 금세 울음을 멈추고 조용해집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당장 효과적인 해결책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 방식은 위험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스마트폰으로 아이를 달래는 방식은 분노 조절 능력을 떨어뜨리고 공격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아이들은 스스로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을 배울 기회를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화가 났을 때 마음을 가라앉히는 법, 실망했을 때 기다리는 법, 짜증날 때 표현하는 법. 이런 중요한 기술을 연습해야 하지만 스마트폰은 그 시간을 빼앗아 버립니다. 결국 아이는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는 힘이 자라지 못합니다. 미국 심리학회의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도 이렇게 말했어요. 스크린 시간은 아동의 정서 문제를 일으키고 그 문제는 다시 스크린 사용을 부르는 악순환을 만든다.
악순환이라 그럼 그냥 아예 금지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금지도 무조건 허용도 아닌 그 사이에 답이 있다는 거군요.
많은 부모는 극단적인 선택을 고민합니다. 아예 금지하거나 그냥 허용하는 것. 하지만 이 두 가지 모두 문제를 만듭니다. 아예 금지하면 아이는 반항하거나 몰래 사용합니다. 몰래 사용은 부모와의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반대로 무조건 허용하면 자기조절 없는 사용으로 이어집니다. 시간 감각을 잃고 다른 활동에 흥미를 잃기도 합니다. 연구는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아이와 함께 규칙을 세우는 적극적인 대화 방식. 이를 적극적 중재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숙제를 끝내면 삼십 분. 거실에서만 사용하기. 잘못된 영상을 보게 되면 부모와 즉시 이야기하기. 이처럼 구체적이고 합의된 규칙은 아이에게 안전한 울타리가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방식은 아이의 기본 욕구를 충족시키고 문제적 사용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집도 삼십 분으로 정한 거구나.
우리 규칙을 한번 같이 점검해볼까? 친구네랑 똑같을 필요는 없지만 내 의견도 듣고 싶어.
주말엔 조금 더 하고 싶어요. 평일엔 숙제도 많으니까 삼십 분 괜찮아요.
부모와 아이가 함께 만든 규칙은 반발을 줄이고 자기조절력을 키운다는 연구도 있어요.
우리 집 스마트폰 규칙을 같이 적어보자.
일 번 평일은 숙제 후 삼십 분.
이번 주말은 한 시간.
삼 번 거실에서만 사용.
사 번 타이머 울리면 즉시 종료.
약속 하나 추가. 식사 시간엔 엄마 아빠도 폰 금지.
그래, 우리도 실천해야지. 연구에서도 부모의 스마트폰 과사용은 아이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니까.
오늘 규칙 잘 지켰죠?
물론이지. 우리 모두 약속 지켰어.
부모와 아이가 함께 만든 규칙은 단순한 통제가 아니라 아이가 자기조절을 배우는 가장 좋은 수업이에요. 규칙은 강요가 아니라 합의일 때 힘을 갖습니다. 잠시의 멈춤으로 시작된 이 대화가 아이에게는 자기조절력을, 부모에게는 일관된 본보기를 심어줍니다. 오늘 가족이 만든 규칙은 단순히 스마트폰 시간을 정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법을 배운 시간입니다. 참고한 연구는 설명란에 있어요.
엄마, 요술램프는 어떻게 받았어요?
지니샘 채널 좋아요랑 구독 눌렀어.